그러니까 워싱턴에서는 저 마이클 그린을 비롯한 그 몇 사람을 빼놓고서는 어, 그다지 그렇게 거칠지 않습니다. 심지어 뉴욕 타임즈가 문정인 특보의 발언이 그 문제될 무렵에 무슨 사설을 냈냐 하면은 이제 트럼프는 문재인 대통령의 말을 들어야 될 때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기사 나와고 그 외에 나쁜 기사 하나도 안 나갔어요. 문특보가 뭐라 그러든. 왜냐하면 아무리 트럼프라 그러지만 지금 북핵 문제에 대한 대책이 없다고. 그 프로세스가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한국 대통령은 무슨 아이디어가 있는가 궁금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네.
마음에 안 들더라도 짚어볼 겁니다. 그 다음에 미국 자체가 이젠 북한이 아이씨비엠으로 미 본토를 때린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달라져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북핵 문제 이래가지고 진지해요.
근데 지금 그 트럼프가 북한 문제에 관심이 많다는 보도는 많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 배경을 설명하는 기사들을 보면 오바마한테 컴플렉스가 있어, 이자가. 그래서 오바마가 했던 거 다 뒤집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바마가 팔 년을 대통령을 하면서 해결하지 못한 게 북한 문제예요. 자기가 오바마를 뛰어넘을 수 있고 노벨 평화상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지도자의 역량을 우뚝 그 왜냐면 이란을 해결했단 말이죠. 어느 정도는. 북한을 못해서 북한에 관심이 많대요. 그런데 자기들은 직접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사실 걔네들한테 북한은요, 지도상의 그냥 나라예요. 느낌이 없어요. 뭐 시리아 느낌 있어요? 아무리 사람이 많이 죽어도 없잖아. 마찬가지야. 골치 아픈 지도 위에 점이라고. 근데 그 나라에서 대통령인데 이 사람이 이때까지와는 다르게 뭔가 머리도 좀 있는 것 같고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대화도 한다고 하니까 저는 트럼프 쪽에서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기대가 있다고 봐요.
안보의 당사자는 우리 국민입니다. 그러면은 트럼프 비유 맞추다 보면 어느 세월에 평화를 이룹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뭐 신문에 난 대로 문정인 특보한테 청와대 안보실장이 전화해서 엄중 경고했다. 사실은 엄중 경고 아니었어요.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언론 플레이 할 게 아니라 미국 내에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가, 문정인 선생에 대한 미국 내 그 여론을 떠보고 그런 다음에 전략을 짜서 가가지고 아니 지금 한반도 상황이 이렇다. 그리고 니네도 물밑대화 다 했지 않냐. 우리가 한번 운전석에 앉아서 주도적으로 해볼 테니 미국이 좀 도와주라. 아니 왜 이 얘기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당신들의 이해관계 국익에도 더 부합한다.
어, 거기까지.
그것까지 얘기를 해야죠. 네.
어, 그래야 트럼프는 좋아하니까.
네.
<laughs> 그러면 너 노벨상 받아. 이러면 활짝 하겠죠. <laughs>
그렇지. 그렇게 하면 아니 이 외교가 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수 언론의 분위기는 그게 아니었어요.
무조건 발목 잡기라고. 그러면은 트럼프가 그 싫어한다는 얘긴데, 아니 도대체 그 국내 언론의 논조가 마이클 그린 입을 타고 돌아와서 또 일본 언론이 한국에 윽박지르는 그 논조하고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어? 근데 그래 국내 들어와가지고 그랬어요. 얼마 전에 한중대화 때 내가 나갔다가 싸대기 한 대 맞은 기분이었는데 이번에 미국 가서 또 싸대기 맞은 기분이다. 국내 들어오니까 언론에 또 싸대기 맞은 기분에 싸대기 세 대 발언했거든. 중국한테는 사드 배치한다고 싸대기, 미국에 가니까 사드 배치 빨리 안 한다고 싸대기, 국내에 들어오니까 외국 가서 말 함부로 했다고 싸대기. 이게 뭐냐. 나 그래가지고 돌아오자마자 미국에 잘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화풀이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쓰니까 조선일보가 김종대 의원 싸대기 세대 발언 이렇게 써줬잖아요.
사대기 세대 봐라.
자, 지금 덩치 큰 강대국이 막 밀고 들어와서 그 큰 덩치 앞 세워서 말이지, 작은 나라에 대해 가지고 참 그 일방주의가 팽배한 거는 이 박근혜 정부 때 눈치 외교, 줄서기 하게 외교를 어떻게 했길래 제대로 하나 설명도 못 해보고 가가지고 전략자산 배치해준다 그러면 머리 조아리고 thank you thank you 하다가 이 지경 된 겁니다, 이게.
사드 배치를 하는데 가속도 냈다, 과속했, 사고 났다고 그랬잖아요. 가속도를 누가 낸 겁니까? 미국이 그렇게 빨리 서두른 겁니까? 아니면 대통령도 없는 상태에서 청와대에 있는 일부 인사들이 속도를 낸 겁니까?
안보실장이 했다는 썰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
로이터 통신에 며칠 전에 문재인 대통령의 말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알 수 없는 이유로 탄핵 기간 중에 앞당겨졌다.
네.
그렇죠.
대통령은 나도 그 이유가 궁금하다 그랬어요. 그러면 왜 집권한 지 두 달이 다 돼가는 지금까지 진상 파악이 안 되는 걸까? 그거는 저도 똑같은 걸 겪었는데, 내리 내퍼라고 그 저 미국 대리대사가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미국 대사 만나가지고 그때 그 저 사월에 선거운동 기간이었어요. 그때 이게 뭐냐 배치가 이렇게 뒤통수 치는 게 어디냐 그러니까 화들짝 놀라가지고 우리 일방적으로 한 적 없다. 다 한국 정부가 협의하자 그래서 한 거다. 한국 정부하고 다 사전 협의하고 한 거다. 우리가 이렇게 하고 싶겠냐 이래더라고. 그러니까 국방부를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전하면서 미국에 그렇게 사정할 수 있어요? 이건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무슨 소리입니까? 이건 미국 정부하고 다 협의해서. 그러니까 한국은 미국 탓하고 미국은 한국 탓하고 그러는데 더 집요하게 물어보니까 우리 국방부가 진짜 내용을 몰라.
이번에 왜 보고누락 사태도 드러났잖아요. 실제 자기들은 잘, 국방부는 잘 몰라, 보니까.
자, 그런데 그 보고 누락했다는 국방부 정책실장이 그 최근에 들어온 정책실장이고 사드는 그 이전에 들어왔다고요.
예. 예.
즉 진짜 주범들은 다 보따리 싸가 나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한 명은 저 독사파가 유명하잖아. 독일 사관학교 출신.
예.
거기 그 김관진 실장이 이제 독사파 인맥이 있는데 그쪽 라인들이 주도했는데 그 정책실장은 짐 싸서 미국으로 갔고, 예, 연락도 안 돼.
미국으로.
어, 그다음에 이제 저 김관진 실장은 어디로 갔나 모르겠어요. 몰라요. 그리고 국방부에도 아무리 족쳐도 그때 그 사드 결정은 장관하고 정책실에 불과 극소수 두세 명만 아는 일이지 국방부 간부회의에서 한 번도 논의된 적이 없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지, 진짜.
차관도 몰라, 차관도 글쎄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따 보면은 이제 청와대 물어, 그때 청와대 안보실장, 정책실장 물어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없잖아. 어디로 가고 없다고.
그러니까 어쨌든 한미 협의하에 그렇게 속도를 내서 빨라졌는데 그 협의를 누가 주도했는지도 안 나와요.
한국 정부입니다.
한국 정부 맞죠?
예, 저는 확신을 합니다.
한국 정부인데 한국 정부라고 할 수도 없는 거지. 정부 내에 특정, 왜냐면 정부로 가면 정부 차원의 컨센서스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네.
그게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몇 명이 한 거 아니에요, 지금.
몇 명이에요?
그 몇 명이 왜 했을까?
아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략적이었다고 봐요.
정략은 정략인데 제 말은 정략 플러스 알파가 있었을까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 미국의 그 줄서고,
여기서 발을 빼시네. 나는 먹었다고 봐! <laughs>
<laughs> 제가 국회의원이 아니었다면 먹었다고 이 자리에서 한번 시원하게 질러버리는 거죠.
물론 이건 물증을 잡아낼 수는 없죠. 하지만 그렇지 않고서야 이 엄청난 일이잖아요. 엄청난 일이고 잘못하면 자기 사회적 생명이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에요. 근데 이 그런 그런 리스크를 걸 만한 대가가 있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일단 그 사드가 우리가 사는 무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무기 거래는 아닙니다. 그러나 미국으로서는 사활적 이익이 있습니다. 그 저기 사드가 들어오기 시작한 삼월 육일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미국이 중국에 대한 압박에 총공세를 가할 때입니다. 그때 아시잖아요. 필리핀하고 중국 사이에 국제형사재판소에서 이 저기 남중국해 그 저기 중국의 핵이 재판에서 전, 진다고. 그래가지고 그 남중국해 중국의 그 해상 활동이 불법이 됐어요. 그러면서 중국이 발칵 뒤집어졌을 텐데 미국이 이 사드 논란을 통해서 깨달은 건 뭐냐 하면은 한국의 사드 배치가 중국의 중요한 압박 수단이 됐다는 거를 깨달은 겁니다. 그게 작년부터 이어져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 중국의 미중 정상회담이 사월 초니까 그 전에 중국의 군기를 잡아서 중국의 그 압박을 가해가지고 정상회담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총공세가 이루어졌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사드 배치뿐이 아니에요. 동아시아 전역에서 미국이 중국에 대한 해징, 그 견제 정책이 최고조로 달했을 때고, 그때 이 전격적으로 사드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그러면서 이제 사드가 대선의 한복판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안철수 후보가 온통 대선이 사드에 대한 입장을 묻는 게 되니까 사드를 반대했던 국민의당이 입장을 바꾸지 않습니까? 대부분 그렇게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드가 국내 정치에서 그 압박 수단도 되지만은 그 시점 또한 이제 중국에 대한 미국의 그 총공세가 이루어지던 이런 어떤 국제 정세가 있었다고 봐요.
국제정세는 기본 환경이고 어쨌든 한국 내에서 대선 기간이라고 하는 민감한 시기에 그, 그, 이게 정치인도 그런 결정하기 어려워요. 근데 무슨 공무원이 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저는 뭐 그 사람들의 운명을 좌지할 정도의, 앞으로 여생을 좌지할 정도의 대가가 없이 그런 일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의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얼마 전에 서주석 국방차관을 만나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성주의 그 소성리의 어르신들, 할머니들은 거의 트라우마 상태다. 다 지난 정부하고 다르다는 면모를 보여주려면, 사드 문제가 풀기 어렵다면 이것부터 해라. 성주에 가서 할머니들 손잡고 위로해드려라. 사과해라. 그거부터 지난 정부하고 다르다는 거 보여주고, 입장은 나중에 어떻게 결정되더라도 국민 위에 사드 없다. 사드가 국민보다 더 중요한 거 아니다. 가가지고 손 잡아주면서 그 얘기하십시오 했더니 안 갈 줄 알았거든? 갔더라고. 가가지고 마을회관, 거기 제가 늘상 다니던 데예요. 그 마을회관에 내가 아는 할머니들이 보니까 다 앉아 계시더라고요. 거기서 하는데 주민들 첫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 안 오실 줄 알았는데 누구도 온 적 없는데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이게 다른 겁니다. 과거 정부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그 할머니들 보수단체 시켜가지고 종북분자다고 어? 이렇게 하면서 깔아뭉갰던 거 아닙니까? 스무 명이 다쳤어요. 한 분은 정경, 이 의경 팔꿈치에 이빨이 다 나갔고 이걸로 쳐가지고, 또 거기 원불교 교무님, 그 참 그 인격이 뛰게 아주 고매하신, 내가 존경하는 분인데, 그분이 이거 손 꺾여서 이쪽 팔이 다 골절상. 이런 분이 이십 명입니다. 그 작은 마을에 이십 명. 백오십 명 사는 마을에 경찰 팔천 명이 들이닥쳤어. 집집마다 이기, 두 겹, 세 겹 에워싸가지고. 그 다음에 미군이 지나가면서 이 경찰병 너머에 있는 주민들 울부짖는 걸 보고 씩 웃으면서 스마트폰을 눌러댔잖아, 사진을. 이게 괴물로 보인 거야. 그래가지고 그 주민들이 아우 사드고 지랄이고 가네, 무서워 죽겠다. 그런데 길을 열어달라는 국방차관 말에 그 미군의 사과 좀 받고 싶다. 아니 얼마나 소박한 요구야 이게. 그래가지고 그걸 경청하고 차관이 와서 다시 대책을 세우고 있잖아요. 나는 지난 정부가 강정마을에서 연평도에서 또 접경지역에서 했던 그 포악질이 마지막 소성리에서 절정에 달했고, 여기서 완결판, 결정판이 있었고 그랬는데, 자 사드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결정할지 난 모르겠지만 이것만 분명히 하자. 국민 위에 사드 없다. 그것만 분명히 해주라. 이렇게 소박한 요구를 했는데 응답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부가 이 문제를 조금 시간을 벌어서, 제가 워싱턴에 가서 한 얘기도 그거예요. 자, 나는 사드 원래 반대론자인데 내가 문재인 대통령 생각을 잘 모르겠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건 있다. 대통령한테 시간 좀 주라. 조금 시간 끌었다고 동맹 깨자는 거냐. 이따위 얘기 좀 하지 말고 우리 정부한테 시간 좀 주라. 시간을. 불법으로 했다. 그거 어려운 일 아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설득이 돼. 대부분 설득이 된다고.
자, 큰일하고 돌아오신 의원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야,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라고. 그러면은 트럼프가 그 싫어한다는 얘기인데, 아니 도대체 그 국내 언론의 논조가 마이클 그린 입을 타고 돌아와서 또 일본 언론이 한국에 윽박지르는 그 논조하고 똑같은 건데, 어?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그래 국내 들어와가지고 그랬어요. 얼마 전에 한중대화 때 내가 나갔다가 싸대기 한 대 맞은 기분이었는데 이번에 미국 가서 또 싸대기 맞은 기분이다. 국내 들어오니까 언론에 또 싸대기 맞은 기분에 싸대기 세 대 발언했거든. 중국한테는 사드 배치한다고 싸대기, 미국에 가니까 사드 배치 빨리 안 한다고 싸대기, 국내에 들어오니까 외국 가서 말 함부로 했다고 싸대기. 이게 뭐냐. 나 그래가지고 돌아오자마자 미국에 잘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화풀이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쓰니까 조선일보가 김종대 의원 싸대기 세대 발언 이렇게 써줬잖아요.
싸대기 세대 봐라.
자, 지금 덩치 큰 강대국이 막 밀고 들어와서 그 큰 덩치 앞 세워서 말이지, 작은 나라에 대해 가지고 참 그 일방주의가 팽배한 거는 이 박근혜 정부 때 눈치 외교 줄서기 하게 외교를 어떻게 했길래 제대로 하나 설명도 못 해보고 가가지고 전략자산 배치해준다 그러면 머리 조아리고 thank you thank you 하다가 이 지경 된 겁니다, 이게.
사드 배치를 하는데 가속도 냈다, 과속했, 사고 났다고 그랬잖아요.
가속도를 누가 낸 겁니까? 미국이 그렇게 빨리 서두른 겁니까? 아니면 대통령도 없는 상태에서 청와대에 있는 일부 인사들이 속도를 낸 겁니까?
안보실장이 했다는 썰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
로이터 통신에 며칠 전에 문재인 대통령의 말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알 수 없는 이유로 탄핵 기간 중에 앞당겨졌다.
네.
그렇죠.
대통령은 나도 그 이유가 궁금하다 그랬어요. 그러면 왜 집권한 지 두 달이 다 돼가는 지금까지 진상 파악이 안 되는 걸까? 그거는 저도 똑같은 걸 겪었는데, 내리 내퍼라고 그 저 미국 대리대사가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미국 대사 만나. 그러니까 워싱턴에서는 저 마이클 그린을 비롯한 그 몇 사람을 빼놓고서는 어 그다지 그렇게 거칠지 않습니다. 심지어 뉴욕 타임즈가 문정인 특보의 발언이 그 문제될 무렵에 무슨 사설을 냈냐 하면은 이제 트럼프는 문재인 대통령의 말을 들어야 될 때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기사 나와고 그 외에 나쁜 기사 하나도 안 나갔어요. 문특보가 뭐라 그러든. 왜냐하면 아무리 트럼프라 그러지만 지금 북핵 문제에 대한 대책이 없다고. 그 프로세스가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한국 대통령은 무슨 아이디어가 있는가 궁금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네.
마음에 안 들더라도 짚어볼 겁니다. 그 다음에 미국 자체가 이젠 북한이 아이씨비엠으로 미 본토를 때린다 그러니까 분위기가 달라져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북핵 문제 이래가지고 진지해요.
근데 지금 그 트럼프가 북한 문제에 관심이 많다는 보도는 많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 배경을 설명하는 기사들을 보면 오바마한테 컴플렉스가 있어, 이자가. 그래서 오바마가 했던 거 다 뒤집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바마가 팔 년을 대통령을 하면서 해결하지 못한 게 북한 문제예요. 자기가 오바마를 뛰어넘을 수 있고 노벨 평화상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지도자의 역량을 우뚝, 그, 왜냐면 이란을 해결했단 말이죠. 어느 정도는. 북한을 못해서 북한에 관심이 많대요. 그런데 자기들은 직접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사실 걔네들한테 북한은요, 지도상의 그냥 나라예요. 느낌이 없어요. 뭐 시리아 느낌 있어요? 아무리 사람이 많이 죽어도? 없잖아. 마찬가지야. 골치 아픈 지도 위의 점이라고. 근데 그 나라에서 대통령인데 이 사람이 이때까지와는 다르게 뭔가 머리도 좀 있는 것 같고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대화도 한다고 하니까 저는 트럼프 쪽에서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기대가 있다고 봐요.
안보의 당사자는 우리 국민입니다. 그러면은 트럼프 비유 맞추다 보면 어느 세월에 평화를 이룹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뭐 신문에 난 대로 문정인 특보한테 청와대 안보실장이 전화해서 엄중 경고했다. 사실은 엄중 경고 아니었어요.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언론 플레이 할 게 아니라 미국 내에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가, 문정인 선생에 대한 미국 내 그 여론을 떠보고 그런 다음에 전략을 짜서 가가지고, 아니 지금 한반도 상황이 이렇다.
그리고 니네도 물밑 대화 다 했지 않냐. 우리가 한번 운전석에 앉아서 주도적으로 해볼 테니 미국이 좀 도와주라. 아니 왜 이 얘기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게 당신들의 이해관계 국익에도 더 부합한다.
어.
그것까지 얘기를 해야죠. 네.
거기까지. 어, 그래야 트럼프는 좋아하니까.
네.
<laughs> 그러면 너 노벨상 받아. 이러면 활짝 하겠죠. <laughs>
그렇지. 그렇게 하면 아니 이 외교가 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수 언론의 분위기는 그게 아니었어요. 무조건 발목